아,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어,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영벌이 아닌 영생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매일매일 죄를 짓고 살지만 다시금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에게 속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낙오자 되지 아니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강권적으로 주장하여 주시기를 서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말씀 안에서 아름다운 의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크게 쓰임받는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각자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필연적으로 상달되고 실현되는 귀한 기도 제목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 찾아가 주셔서 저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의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에게도 함께 하시사 솔로몬의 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 청년들에게 함께 하시사 막막한 미래를 밝은 길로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서로가 서로의 짐을 함께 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총을 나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에게도 함께 하시사 음, 목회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고 기도로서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겸손히 주를 받드는데 부족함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미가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천이백구십육 쪽입니다. 육 절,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팔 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사십팔 분인데요. 어, 어제 음, 중간에 낮잠을 자서 그런지 아직도 쌩쌩합니다. 어, 규칙적인 생활을 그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말에 어, 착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착각. 어떤 것을 생각할 때 어, 실제와 다르게 생각하는 것, 그것을 착각이라고 합니다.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죠. 아니면 알고 있는데 어, 모르는 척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착각은 자유지만 이게 심해지면 어, 병이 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돌봄이 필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그 돌봄을 그가 거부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도 기다려야겠죠. 계속해서 권면하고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그가 착각한 것을 똑바로 인지할 수 있도록 여러 방법을 통해서 권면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권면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이 무한한 기다림일 수는 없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한이 차면 그때는 말씀에 입각하여 원칙대로 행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과 관계된 것으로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시지만 하나님의 공의도 지대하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자비의 하나님과 공의의 하나님이 모순이 아니라 이렇게 상호 긴밀하게 유기적으로 연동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인간의 속성과 하나님의 속성을 어떻게 동일하게 바라볼 수 있느냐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나님처럼 인간이 사랑과 공의를 절묘하게 구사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어떤 지체가 착각에 빠졌을 때 우리 주변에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씀드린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지체가 착각에 빠져서 실족하여 있을 때 언제까지 그를 기다리고 권면해야 하는지 그 절묘한 균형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우린 그 기한을 자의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 되면 내가 많이 기다린 거겠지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의 기한을 임의로 우리 마음대로 그때를 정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의 기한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판단과 우리의 판단이 같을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그럴 수 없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그 기한, 그 유익한 시간을 함께 논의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를 판단할 때 개인과 우리를 넘어서 교회라는 공동체의 그 의미 안에서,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묵상하고 논의하면서 어떠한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담임 목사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을 합의하여 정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그 사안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가장 적합한 때를 보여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믿고 주님의 주님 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믿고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될 수 있는 한 진영 논리나 어떤 정치적인 논쟁거리들을, 거리들이 될 만한 것을 멀리해야 합니다. 자칫 그 사회적 아젠다라고 하죠. 그 아젠다에 우리가 함몰될 때, 교회가 함몰될 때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을 자칫 소홀히 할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그런 늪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렇다고 정치 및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 늘 침묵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 어, 무슨 광야에서 어, 혹은 골방에서 반짝이는 냄비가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거듭 표현하지만 우리는 어, 광야에서, 넓은 땅에서, 어, 앞에 제가 광야란 말 사용했는데 그거 빼고요. 광야에서 초인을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며 천인절벽에 그곳에서 자라나는 한 그루의 낭랑장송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실 속에서 피어나는 화초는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공연히 앞에 미사여구를 사용했는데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석절을 천천히 읽어보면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이 떠오릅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흐르게 할지어다. 공의를. 하나님께서 정의를 물로 비유하셨고 공의를 강으로 비유하신 말씀으로 어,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에게도 널리 알려진 말씀입니다. 운동권 정치인들이 특히 이 성경 구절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니라. 그럼 여기서 정의는 무엇이고요? 공의는 무엇일까요? 정의란 올바른 도리라는 뜻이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정의는 공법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실제 예전 성경을 보면 공법을 물같이 흘릴지로다. 공법을 물같이 흘릴지로다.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럼 공법이 무엇인가? 공법이란 히브리어로 미슈파트, 미슈파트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법 또는 하나님의 심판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이 잘 이렇게 어, 흘러갈 수 있도록 어, 폭력도 행사하지 말고 하나님의 법이 이렇게 고스란히 잘 드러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그것을 드러내야지 어, 그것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정의를 물같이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이지 않고 이 세상에 격렬하게 끊임없이 흐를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로 교회에 내리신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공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의를 히브리어로 체다카, 체다카라고 하는데 이 말의 뜻을 찾아보니까 착한 마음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체다카를 자선이라고 번역합니다. 자선. 그들은 매일 아침 푸시케라는 이런 저금통에 이렇게 동전을 집어넣으면서 자선을 베푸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자선을 사회적 정의로 그들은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는 것을 마땅히 해야 할 삶의 태도라고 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착한 행동을 했을 때 그것처럼 의미 없는, 의미 있는 행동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작은 어떤 노력이, 몸짓이 하나님의 크신 사역의 하나의 일환이 되었고 하나님을 위해 내가 무언가를 하였다라는 그것이 기쁨이 되어서 내 삶은 정말 정말이지 풍미가 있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이, 그런 내 삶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인 것입니다. 그럼 과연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의와 공의를 흐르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하면서 옳고 그름을 바르게 판단하고 있는가? 그리고 가난한 자를 위하여서 진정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가? 우리가 어떤 정치적인 판단을 내릴 때 정말 최소한의 양심과 지성과 상식을 가지고 판단하고 있는가? 물어보자는 것입니다. 이 년 전으로 기억하는데요. 천주교 사제와 수녀들 사천 명이 검찰개혁을 지지하는 그런 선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검찰 개혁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우리나라 신부 숫자가 약 삼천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수녀들을 합하였다고 하지만 사천 명이라고 하니까요. 대부분의 카톨릭 중책을 맡은 자들이 선언을 하였다.
라는 것인데, 저는 어, 이 부분이 음, 앞서 그때 이 년 전에 했던 그 서울대 교수 열 명이 하였던 성명서보다 더 놀라웠습니다. 비교가 안 되는 것이죠. 단순히 숫자가 많아서 놀란 게 아니라 그들의 단합된 모습과 그들이 갖는 사회적 지위를 놓고 볼 때 매우 놀랐습니다. 그들은 보통 직업이 아닙니다. 그들은 성직자입니다. 성직자가 갖는 사회적 의미는 비중 매우 큽니다. 반향이 큽니다. 왜 크냐? 사회학 용어 중에 원상으로의 접근이란 말이 있습니다. Justice as fairness. 원상으로서의 접근. 원상이란 화장기가 없는 맨 얼굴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자기 그런 입장, 욕심, 이해를 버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것을 원상으로서의 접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인간 누구나 자기 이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하고 자기에게 불리하다면은 거짓말하고 싶고 윤색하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원상으로 접근하는 것이 참 힘듭니다. 성직자가 이 년 전에 집단으로 성명서를 낸다는 것이 대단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직자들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 이해관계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사업하는 사람이 영리를 추구한다면 성직자들은 영리를 추구하지 않습니다. 정치적 이념과 실익에 따라서 야당과 여당, 여당으로 나누어지지만 성직자들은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지 않습니다. 본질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그것에 맞, 맞으면 yes이고 그것에 맞지 않으면 no인 것입니다. 아니요인 것입니다. 그런데 천주교 신부들이 성명서를 낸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의 대오를 이루고 검찰개혁의 필요성을 강하게 역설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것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여러분 작겠습니까? 매우 크지요. 왜냐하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람들은 성직자들이 가지고 있는 순수한 그 열망과 의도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전제로 하여서 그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얼마나 순수하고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저런 말을 할까, 저런 주장을 할까 라는 그런 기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개신교는 어떠했을까요?
이 년 전에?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개신교는 작금의 시대에 정의와 공의를 흐르게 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의와 공의를 바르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진정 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까? 목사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청결한 마음과 거짓이 없는과 없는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갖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런 영성과 지성을 겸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까? 노력하다가도 조금이라도 나에게 불이익을 주면 한순간에 배신하는 것이 혹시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아모스 선지자가 정의와 공의를 강물로 비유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미가 선지자는 정의와 공의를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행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그렇죠? 첫째, 그것은 무엇입니까? 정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정의를 다섯 가지로 이해합니다. 먼저 정의는 공정해야 합니다. 공정하지 않고 반칙을 사용하면 그건 정의가 아닙니다. 둘째, 정의는 적법해야 합니다. 법을 위반하면 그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셋째, 정의는 민주적이어야 합니다. 민주적인 공정과 절차를 거치지 않고 편법을 쓰면 그것은 정의가 아닙니다. 넷째, 정의는 보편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인간의 존엄성과 인권과 생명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은 정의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법과 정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요즘 많이 핫한 세계 보편 시민윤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팔 절에서 미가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분명하게 말씀하신, 대언케 하신 그 말씀을 여러분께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들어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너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 명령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이 아니라 인간을 가리킵니다. 사랑한다는 단어, 사랑한다는 단어가 헤세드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쓰는 단어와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단어로 인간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헤세드, 그 헤세드의 마음으로 다시 인간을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타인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에서 유대인들이 차다카라고 하여서 자선을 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들이 차다카가 생활화된 이유가 바로 이 말씀 덕분인 것입니다. 이 헤세드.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타인을 사랑하라. 그래서 많은 유대인 갑부들이 연신 기부를 하는 것입니다. 뭐 이어폰을 만드는 스티브 잡스, 이어폰을 만든 스티브 잡스나 페이스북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 이 사람도 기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유대인이라서 그런 거예요. 미국의 석유왕이라 불렀던 그 존 록펠러 맞죠? 이 존 록펠러도 유대인이었죠. 또 구글의 창업자 레지 페이지, 레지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 이 사람도 어, 유대인으로서 정말로 많은 자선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규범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것을 네 하나님과 내 하나님과 함께 향하는 것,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팔 절 끝에요. 너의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행한다, 하나님과 함께 행한다 라는 것은 음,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다. 저는 이 말씀이 저에게 적지 않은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교제한다는 것은 상대가 내 얘기를 들어준다는 것이 기본적인 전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이야기를 들어줄 테니 함께 교제하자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 교만하게 행동하지 말고 겸손히 나를 의지하면서 교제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철저한 복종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깔아뭉개시고 우리가 입도 뻥끗 못하게 우리의 수족을 묶어놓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렇죠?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규범인 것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당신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헌신은 반드시 마음으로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마음으로 헌신하는 것이 무엇인가? 저는 그것이 팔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첫째, 정의를 행하여, 둘째, 정의를 행하며, 둘째, 인자를 사랑하며, 셋째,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천칠백 년 전에 미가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전하게 하신 그 말씀을 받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 정의로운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불의에 굴복하지 말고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될지언정 하수는 되지만 세상을 흐리는 부당한 세력과 손을 잡지 말자. 그러면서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저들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들에게 복음의 씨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뿌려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그 씨앗을 더 많이 뿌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멈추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끊임없이 복음의 씨를 우리 주변에 뿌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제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이렇게 백으로 두는, 맞죠? 백? 백으로 두는 그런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의 마음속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임마누엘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삶 속의 즐거움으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승자가 모든 것을 다 먹고 강한 놈만이 살아남, 돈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요. 권력으로 진실을 은폐하고 있어요.
때로는 사람의 생명까지도 앗아갈 수 있, 앗아가는 세상입니다. 그런 우리나라에서 우리는 민주주의보다 더 뛰어나고 아름다우며 신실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곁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를 명령하셨으니 정의가 강물처럼 흐를 수 있도록 힘써 노력하는, 불의와 맞서 싸우는, 그래서 성숙하고 지혜로운 성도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진리를 사고 불의 앞에 맞서 싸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인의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음, 두 시 십이 분인데요. 두세 시간 후에 만나 뵙겠습니다. 편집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승리하십시오. 샬롬.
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어린 우리들을 약하나 예수 고생하나 사랑하신 사랑하신 사랑하신.